이번에는 어, 시그마 천이십 에프 삼십오 이엑스 디씨 예, 렌즈를 구매하게 됐는데요. 뭐 음, 초광각 렌즈죠. 예. 광각 렌즈 저게 쪽에서는 좀 독보적인 존재인 것 같아요. 얘도. 음, 되도록이면 서드 파티 렌즈를 잘 안 쓰려고 하는데 사실 소니 마운트 쪽에서는 특별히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음, 뭐 구성품을 살펴보고 겉모양에 대해 잠깐 얘기를 해볼게요. 음, 어, 음, 품, 품질 보증서가 있고요. 음, 시그마 렌즈군에 대한 예, 설명, 카탈로그. 이거는 world warranty인가요? 예. 그리고 직접 보면 진짜 음, 파우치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고요. 어, 엄청나게 두툼한 파우치. 음, 짜짜. 그리고 네, 렌즈 본체입니다. 음, 당연히 후드가 포함되어 있고요. 음, 슥슥. 음, 예전에 시그마 렌즈는 삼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예, 일명 삼십이 렌즈를 썼었는데 그때 참 그 겉 재질에 대한 그 느낌이 너무 안 좋았어서, 음, 근데 이 렌즈는 사실 뭐 시그마 삼십이처럼 뭐, 음, 그렇게 내구도가 약한 재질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상당히 일반적인 느낌이네요. 그냥. 음, 음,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냥, 그냥 보편적인 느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에이에프와 매뉴얼 바꾸는 스위치, 에프티엠, 음, 뭐 에이치에스엠에 렌즈가, 아니, 모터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어, 에이치에스엠을 지금 작동을 제가 시켜보진 않은 상황이라서 어느 정도 조용한지 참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 오, 넓죠? 디지털 전용 렌즈인데도 예, 파이 값이 무려 팔십이 밀리미터 음, 이네요. 어이구, 어이구, 시리얼 넘버. <laughs> 네. 어, 줌링을 움직였을 때는 아이고, 한 손으로 해서 이거 움직일 수가 없네. 음. 뭐 이상 간단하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